와칸 계곡은 기원전 사 세기 알렉산더 대왕과 팔 세기 당나라 고선지 장군의 전쟁길이기도 하고 신라 혜초 스님도 이곳을 거쳐 인도로 오갔다. 고원의 빙하에서 발원한 파미르 강과 와칸 강이 합쳐진 판즈강이 아프가니스탄과 타지키스탄의 국경을 이룬다. 그 옛날 동서양을 잇는 실크로드 무역로 오아시스 마을이 이 계곡에 자리한다. 와칸 계곡길로 접어드니 주변 산세는 완전히 다르다. 비포장 돌밭길이다. 오래된 상용차 운전수는 자주 차를 세우고 아들은 냇물을 떠와 엔진열을 식힌다. 어느 지점 차를 세우니 아들은 달려가 바위 밑 짐을 찾아 실는다. 손발이 척척 맞는 아버지와 아들이다. 영특하고 민첩한 아들이라 했더니 좋은 조수 내 아들 누르딘. 아버지는 싱글벙글 아들 자랑이 대단하다. 열두 살 누르딘은 방학을 이용하여 아버지를 돕는다. 사촌 동생이 옆에서 연신 구토를 하지만 탓하지 않고 잘 보살핀다. 누르딘 행동은 일상처럼 보인다. 간간이 산비탈 외딴 집이 보인다. 몇 마리 양을 키우며 수행하듯 척박한 환경에서 살고 있다. 자전거와 오토바이 트레커들이 쉼터인가? 운전수는 반갑게 이들과 악수하고 이야기를 나눈다. 그 틈에 나는 주변의 풍경을 즐겼다. 외도로에 사는 사람, 저마다 삶의 목적과 살아가는 방법이 다름을 생각해야 한다. 파미르 고원을 비껴나니 계곡길이다. 맞은편 아프가니스탄 높은 힌두쿠시 산맥과 나란히 달리며 고도는 점점 낮아진다. 때로는 좁고 험한 산길, 차마가도 외길 같은 곳. 운전수는 훤히 아는 길이라 고물차를 잘도 몬다. 나는 그의 운전 솜씨를 믿고 펼쳐지는 풍광에 감탄했다. 파미르 고원에서 흘러내린 빙하수는 골짜기로 쏟아진다. 세찬 물줄기는 판즈강으로 모여 저 먼 아랄해로 흘러간다고 생각하니 물길이 경이롭게 보인다. 이 험한 산길에서 자전거 하이커 두 사람을 만났다.
로마 청년과 삼십 살 정도의 용감한 한국 처녀다. 당찬 한국 아가씨. 일 년 전 인천에서 배를 타고 중국으로 들어가 베트남과 인도, 라오스를 달렸다. 그리고 중국 카슈에서 키르기스탄의 사르타시로 넘어와 지금 파미르 고원을 달리고 있다고 한다. 휴식하고 떠난 여행길이 길어져 퇴직으로 처리하고 앞으로 육 개월 터키까지 갈 거란다. 내가 차를 기다리고 또 차 속에서 감탄했던 그 길을 그녀는 페달을 밟으며 태양과 바람 속을 달렸다. 대단한 진, 집념이고 의지다. 얻음이 없고서야 못할 일이다. 고통을 참으며 자신의 한계를 확인하고 삶을 가다듬기 위함이 아닐까. 힘들게 왜 달리느냐 물으니 간단 명료하게 하고 싶어서란다. 옳은 말이다. 나도 젊었으면 해보고 싶은 일. 부럽고 대단해 보였다. 랑가르 마을이 가까워지자 목동이 야크를 몰고 당나귀 등에 건초더미를 싣고 좁은 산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을 만났다. 산골 생활의 단면이다. 판즈 강변에 푸르름이 우거지고 마을 뒷산은 울창한 숲이다. 그 옛날 대상이 찾아든 오아시스 마을, 파미르 고원의 황량함과 대조되는 곳. 판즈강을 사이에 두고 엔젤봉과 파키스탄의 힌두쿠시 높은 봉우리가 가깝게 마주한다. 어디를 둘러봐도 놓치기 아까운 풍광이다. 와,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랑가르는 해발 이천팔백십 미터 와칸 계곡의 작은 마을, 옛 실크로드 오아시스다. 판즈강을 사이에 두고 아프가니스탄과 마주한다. 엔젤봉 트레킹 시작점이고 선사시대 암각화도 있다. 외부와 단절된 깊은 골짜기에는 아직도 배화교의 건축 양식의 집들이 남아있다. 지그재그 산길을 돌아내려 마을 어귀에 다다르니 누르딘 홈스테이 입간판이 섰다. 집 옆으로 빙하물이 힘차게 흐르고 작은 텃밭에 채소가 자란다.
노쇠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따뜻한 차와 간식을 내오며 우리를 반긴다. 다섯 명 손자 손녀, 또 아들 내외 대식구다. 손님방이 여럿 있고 지붕의 네모창으로 빛이 쏟아진다. 이란의 민속 종교 조로아스터교, 일명 배화교의 원리를 따른 것이다. 빛은 선이요, 어두움은 악, 빛이 어두움을 이긴다는 뜻, 집안으로 빛을 밝히겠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을까 싶다. 짐을 두고 마을 구경을 나섰다. 마을 뒷산 물길을 따라오르면 엔젤 피크 트레킹을 할 수 있고 또 그곳에서 파미르 고원 설산으로 오르는 루트도 있다. 우리는 코앞에 맞닿아 강 건너 힌두쿠시 웅장한 설산을 마주보고 내려왔다. 물어볼 사람이 없어 암각화는 찾지 못했다. 쭉쭉 뻗은 가로수길 옆 좁은 밭에 밀이 누렇게 익어간다. 도로변에는 작은 정류소도 있고 숙소 간판도 더러 보인다. 작고 조용한 마을, 트레커들과 파미르 고원 여행객들이 들리는 곳임을 말한다. 돌아와 침대에 누우니 천정으로 별이 보인다. 길에서 만났던 아가씨는 어디쯤에서 야영을 할까? 달려온 산길을 더듬어 보게 된다.